네, 안녕하세요. 라인공인중개사 최주환입니다. <coughs> 자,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시 진평동에 소재한 물건 촬영 나왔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 매물은 그야말로 괴물, 자이언트, 메가톤급의 빅 사이즈 상가주택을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매물 번호는 기억하기 쉬운 4567번이고요. 소재지는 경상북도 구미시 진평동 32-7번지, 대지는 무려 144평, 연면적이 302평입니다. 와, 웬만한 다가구주택 두 개를 합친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지상 4층, 주차 8대 가능합니다. 자, 2026년 9월에 사용 승인 받았고요. 상가 4호 포함해서 총 12가구로 구성된 코너의 상가주택입니다. 자, 길게 서론 없이 본론만 말씀드리면 현재 매매가는 8억 원에 나온 매물이고요. 만실시 월수입이 730만 원 예상됩니다. 융자 승계 시에는 이자를 공제하더라도 순수익이 593만 원, 자부담금은 3억 7,500만 원입니다. 예상 수익률은 19% 예상됩니다. 수익구조 띄워드릴 테니 관심 있으시다면 잠시 멈추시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소장님, 8억 원대 건물에서 수익률이 이렇게 높을 수가 있는 건가요?
네. 네, 뭐 애초부터 이 건물이 8억짜리 건물이 아니에요. 뭐 현재 주인분이 그 연세가 좀 있으시거든요. 건강상의 이유로 뭐 거품 다 빼고 매도를 결정하게 되셨는데, 이게 최초 호가라고 하죠. 5년 전에는 13억으로 거래를 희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주인분의 말씀이고 그때와 지금의 경기가 같을 수는 없겠지만 뭐 중개사인 제가 봐도 8억짜리 건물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PD님이 보시기에는 솔직히 뭐 얼마처럼 보시나요?
저는 잘 모르는데 한 10억짜리처럼 보여요. 엄청 큰데요?
네, 그렇죠. 그럼 과연 이 건물이 어떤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가시죠.
네. 자, 여기 건너왔어요. 건너왔는데 이 밑에 보이시죠? 1층이 지금 이제 CU 편의점 하나 들어와 있고, 보시다시피 이제 왕복 2차선 도로와 이쪽에 8m 통과도로, 예, 이쪽으로 8m 통과도로 접한 코너 건물이고, 와, 건물 보시면 진짜 웅장해요.
네.
위쪽으로 한번 비춰보시죠.
우와.
네.
이게 화면에 다 안 남기는데요?
맞죠?
네.
요게 좀 저희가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그런 이제 면적과 많이 다릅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엄청 큰데요?
뭐 땅 크기가 144평, 연면적이 302평. <laughs> 네, 이 정도면 진짜 뭐 다가구주택 저런 거 한 두 개 정도 합쳐놓은 크기라 보시면 됩니다.